이렇게 돈이 많이 풀리면 이더리움을 포함한 알트코인들의 수요가 굉장히 늘어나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2020년 당시에도 이렇게 시중에 유동성이 많이 풀리자 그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사상 최고가 랠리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그 이듬해에는 알트코인 불장이 찾아왔어요. 안녕하세요, 홍익희입니다. 오늘은 많은 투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리플이 이번 상승장에서 전고점을 다시 돌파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이게 단순히 가격 예측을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ETF의 수급, 예를 들어서 ETF 승인에 따른 수급은 어떻게 될 것이 등등을 한번 알아보고, 그 다음에 기술적인 진화, 리플 레저가 과거의 송금 위주에서 앞으로 종합금융 플랫폼으로 진화하기 위한 어떠한 기술들이 지금 탑재되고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정책과 규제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흐름을 아시면 앞으로도 투자 방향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우선 세 가지 핵심 신호가 있는데, 하나는 수급이고, 두 번째는 기술 개발입니다. 세 번째는 마지막으로 정책과 규제입니다. 우선 수급 부분은 먼저 들여다보겠습니다. 리플 ETF가 10월경에 승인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10월 24일인가가 마지막 승인 결정 기한이에요. SEC는 그 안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런데 리플 ETF가 나온다는 건 이제는 기관들이 마음 놓고 리플을 살 수 있는 구조로 변하는 겁니다. 사실 XRP 현물은 기관들이 사기가 좀 곤란합니다. 왜 그러냐면 현물을 샀을 적에 세금 문제, 회계 문제, 그리고 그걸 어디다 보관해야 될지 하는 수탁 문제가 걸리는데, 이게 ETF로 나오면 이런 문제를 일거에 해결해 주기 때문에 이때서부터 기관들이 리플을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리플 ETF 다음에는 아마 메이저 코인 5개나 10개를 묶는 ETF들이 등장할 겁니다. 이미 SEC에 신청돼 놓은 상태예요. 그러면 이것에 대한 수요도 앞으로 굉장히 많아질 겁니다. 한마디로 주식시장에서 S&P 500의 수요가 다른 어떤 주식보다 월등히 많을 뿐만 아니라 수익률 자체도 월등히 좋다는 거를 이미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5개 묶음, 10개 묶음의 ETF가 나오면 그 수요가 엄청나게 많을 텐데, 이때도 리플의 수요는 그에 비례해서 같이 많아지는 거죠. 그 다음에 최근에 중요한 현안으로 등장하는 게 기업의 treasury 전략입니다. 비트코인 treasury 전략으로 스트래티지를 포함한 많은 상장 기업들이 이렇게 비트코인을 담아서 그 회사의 주식 가치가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는 것들을 여러분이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지금의 그 흐름이 이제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으로 옮겨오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다음에는 리플이 그 다음 순서가 될 겁니다. 이미 그러한 기회가 아직은 덜 무르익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플을 기업의 treasury로 삼겠다는 회사들이 이미 8개 회사가 나와서 약 10억 달러어치의 리플 매입 계획들이 발표됐습니다. 이게 앞으로 한두 달 후에는 더 많은 기업들이 여기에 동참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당연히 기업 수요가 늘어나는데 이게 심할 경우에는 기관의 수요보다 기업의 수요가 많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에서 그런 사례가 나타나고 있는데, 지난해 초에 비트코인 ETF가 승인하면서 개인 주도 장세에서 기관 주도 장세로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4, 4분기서부터 기관들이 사들이는 비트코인의 매입량보다는 기업들이 사들이는 비트코인의 매입량이 훨씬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한마디로 기관 주도 장세에서 기업 주도 장세로 바뀐 그런 현황입니다. 이러한 사례가 아마 이더리움에서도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이더리움 다음에 리플에서도 이러한 사례가 본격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하나는 리플의 소송이 종결됨에 따라서 앞으로 리플의 행동 방향이 굉장히 넓어지게 됩니다. 과거에는 대형은행들이 리플을 꺼렸던 게 소송이 발목을 잡고 있기 때문에 은행 측면에서는 정부의 눈치도 봐야 되기 때문에 리플을 채택하는데 굉장히 망설임이 컸는데, 이제는 그런 족쇄에서 풀려났기 때문에 특히 대형 은행들과의 파트너십 체결이 크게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 정부의 CBDC 플랫폼, 리플 CBDC 플랫폼 채택이 동시에 같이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이 401k 은퇴연금 계좌에 암호화폐의 투자를 허용하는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 서명에 의하면 앞으로 관련 기관들이 6개월간의 정비기간을 거쳐서 암호화폐를 401k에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법적, 제도적인 환경을 다 끝내기로 지시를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물론 가장 많이 편입되는 거는 비트코인이겠지만 이더리움과 리플도 그들만의 어떠한 그 분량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리플이 1% 정도 틈새를 파고들 적에 이더리움이나 리플도 1%까지 미치지 않더라도 한 0.3%나 0.1%만 하더라도 그 금액이 엄청납니다. 1%만 하더라도 지금 한 1,000억 달러 정도라고 생각하는데 그 중에 3%만 가져와도 30억 달러입니다. 이런 식으로 수요가 그 분야에서 내년서부터는 엄청나게 늘어날 것이라고 기대가 되고 이게 그대로 가격에 반영이 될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올 하반기 이후에 미국 행정부와 의회가 정부 부채 한도 협상을 끝내면은 아마 그때서부터 시중의 유동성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겁니다. 왜 그러냐 하면 신규 국채 발행액만 해도 한 2조 2천억 달러를 단기 국채로 발행을 해야 되고, 그 외에 1년 내 만기가 돌아오는 차환 국채, 즉 롤오버하는 국채 물량도 자그마치 역대 사상 최고치인 9조 한 3천억 달러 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100% 다 롤오버 되는 게 아니라 그 중에 일부는 시중의 유동성으로 풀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연준 자체가 금리 인하나 혹은 지금 같은 긴축 기조를 포기하게 되면 연준을 통해서 나오는 유동성도 상당량에 이르게 될 겁니다. 즉 한마디로 이번 하반기에는 유동성 장세가 되기 때문에 수급적인 측면에서 많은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봅니다. 두 번째는 기술적인 신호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최근 리플은 엄청난 신기술 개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우선 기존의 그들의 중점적인 기술을 보면 엑스커렌트나 엑스래피트나 XBR을 통해서 전통금융과 블록체인의 결합에 특히 신경을 썼고, 또 다른 인터 프로토콜이라는 기술로 종류가 다른 네트워크 간의 교류를 활성화시켰는데, 예를 들어서 은행의 온라인 네트워크하고 블록체인 네트워크 상의 디지털 자산이나 전통금융 자산을 서로 교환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에서 리플이 기존 강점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XRP의 브릿지 통화로서의 기능, ODL 시스템이 리플만이 갖고 있는 이게 최대 강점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여기다가 글로벌 금융 플랫폼으로 진화하기 위한 여러 기술들을 첨가를 했는데, 잘 알다시피 지난 6월 달에 장착한 EVM, 즉 이더리움 호환 sidechain을 장착했고, 또 지금 개발 중에 있는 게 리플 레저 자체의 smart contract 기능을 내장시키는 Hooks 프로토콜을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6월 달에 동시에 리플 레저에 대한 2.50 신규 업그레이드 버전을 출시를 했습니다. 이건 한마디로 기관 친화적인 구조의 리플 레저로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게다가 리플은 자체의 스테이블 코인인 RLUSD를 출시를 했고, 그리고 리플이 ISO 20002라 하는, 즉 전통금융과 블록체인을 결합시키기 위한 새로운 메시지 표준에 가입을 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앞으로 리플 레저가 글로벌 종합금융 플랫폼으로 진화하는 그러한 중요한 기술들인데, 이게 지금 리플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런 신기술들을 개발해서 장착시키고 있습니다. 이 또한 앞으로 리플 가격 상승에 크게 일조할 기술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책과 규제 신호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지난 8월 달에 제2순회 항소법원에서 리플과 SEC 간의 소송을 완전히 종결시켜서 막을 내렸습니다. 이러한 법적 불확실성이 해소됐기 때문에 앞으로 리플이 아마 날개를 달고 벌벌 날아가게 될 겁니다. 특히 그 과정에서 대형 금융기관들과의 리플과의 파트너십 체결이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대형 은행들이 이제는 마음 놓고 XRP를 매개 통화로서 사용하면서 환전 부담감을 줄이는 이쪽에 많이 파트너십 체결이 이루어질 것으로 봅니다. 또 하나는 ETF 승인이 되면은 아마 많은 제도권 자금들의 유입이 기대되고 있고, 또 하나 더 중요한 요인은 미국의 재정팽창 정책으로 인해서 올 하반기 이후에 엄청난 유동성이 시중에 쏟아질 텐데 아마 3조 달러 가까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3조 달러가 어느 정도 많은 돈이냐면, 과거 2020년 팬데믹 사태 때 그때 발행된 채권의 합이 3조 4천억 달러였습니다. 이때 팬데믹 사태 때 이렇게 유동성이 한꺼번에 늘어나가지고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시중에 이렇게 돈이 많이 풀리면 위험자산과 안전자산 간의 개념이 희미해지면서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가 굉장히 늘어납니다. 이게 암호화폐 시장을 들여다보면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은 안전자산이고 알트코인은 위험자산입니다. 이렇게 돈이 많이 풀리면 이더리움을 포함한 알트코인들의 수요가 굉장히 늘어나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2020년 당시에도 이렇게 시중에 유동성이 많이 풀리자 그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사상 최고가 랠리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그 이듬해에는 알트코인 불장이 찾아왔어요. 그런데 지금의 형국이 바로 그런 식의 대규모 유동성이 미국 행정부와 의회의 협상이 끝나면 그 직후서부터 시중에 풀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3년간에 걸쳐서는 지금 미국의 예산의 적자가 연간 한 2조 달러로 예상되기 때문에 3년간 6조 달러와 더불어서 감세법에 의한 정부 국채 발행액이 한 1.5조 달러 정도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3년에 걸쳐서 한 7.5조 달러의 신규 국채가 발행돼야 되는데, 이게 궁극적으로는 시중의 유동성으로, 즉 통화 공급량으로 나타나게 될 겁니다. 즉 올 하반기 이후에 앞으로 3년간 정도는 유동성 장세이기 때문에 이게 리플의 가격을 많이 끌어올리는 주요 동인으로 작동하게 될 겁니다. 다시 요약하면 한마디로 리플의 전고점 돌파 여부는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지금과 같은 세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즉 수급, 그 다음에는 기술의 진보, 세 번째 정책의 변화로 인해서 앞으로 상당 기간 리플은 계속 최고 경신가를 갱신하는 그러한 기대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